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진엽입니다. 오늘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김호중 씨 소식인데요. 김호중 씨가 칠월 이십칠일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클래식 음반을 발표합니다. 여기에 더 좋은 소식은 아, 최백호 선배님, 그리고 어, 이루마 씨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었죠. 어, 같이 함께 협업을 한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최백호 선배님까지 함께 협업을 한다고 합니다. 클래식 음반이에요. 오, 어떤 의미일까요? 어, 뭔가 예술 작품 같기도 합니다. 그 김호중 씨의 옆모습인데 앨범 아트가 상당히 예술적입니다. 어, 파노라마라고 여기다 글씨체가 되어 있고요. 김호중 씨고, 여긴 뭔가 물감들이 막 이렇게 흩뿌려져 있는데 이 색감이 너무나 좋습니다. 여기 이제 보랏빛깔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들어가 있죠. 어, 뭔가 좀 신선하면서도 클래식 음반치고는 뭔가 조금 더 더 대중적으로 많은 분들에게 좀 무겁지 않게 감각적으로 좀 다가가는 그런 앨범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파노라마 하면요, 그 삼백육십 도 쫙 그 모든 전경을 한 번에 담은 그런 사진을 좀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어, 저 핸드폰에도 파노라마 기능이 있어요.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김호중 씨는 오페라 테너다. 아니면 김호중 씨는 트로트 가수다. 아, 김호중 씨는 발라드도 잘한다. 뭐 이렇게 이렇게 좀 나눠지는 것 같은데, 여기서 김호중 씨가 인터뷰 때도 그렇고요. 뒤에서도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인터뷰 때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 어느 것에 국한되지 않은 그냥 노래하는 사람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클래식 음반이지만 조금 더 다채로운 색깔로 여러분들께 다가갈 것이다. 좀 더 더 넓은 시야, 넓은 시각 안에서 예술을 여러분들께 선사하고 싶다라는 의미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이십칠일 이제 여섯 시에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에 이제 파노라마를 발표를 하죠. 네, 클래식 음반은 이제 일 년 칠 개월 만입니다. 오십만 장 이상이 팔리면서 음반 시장이 크게 주목한 바 있습니다. 게다가 오십만 장 이상이 이게 그냥 이게 장난이 아닌 게, 아, 제가 워너뮤직 이사님과도 같이 얘기하면서 김호중 씨 이야기를 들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직접 제가 이제 워너뮤직 갔었거든요. 근데 오십만 장 카테고리 범주를 보면 여러분들 이제 멜론이라든지 스트리밍 음원 사이트에 보면 카테고리가 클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클래식에 이게 들어가 보면요, 클래식, 뭐 크로스오버 이쪽이 안타깝게도 대중음악 시장에서는 카테고리가 저기 이렇게 기타 장르에 있어요. 기타 뭐 인기 있는 장르 뭐 이런 식으로 뭐 약간 사이드로 다른 다양한 장르들이 이렇게 소외를 받는 거예요. 제가 음반 낼 때도 항상 거기에 이제 카테고리로 들어가는데 그 범주가 너무 작단 말이죠. 그래서 실제로도 워너뮤직 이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만 장 이상 팔리기도 힘든 시장이다, 클래식 앨범 시장.
그런데 여기서 초대박이 났다라는 거예요. 오십만 장 이상이 팔려나갔다는 겁니다. 그게 그런 아, 그거에 대한 반증이 뭡니까? 플라시도 도밍고가 내한을 했을 때, 네, 플라시도 도밍고 선생님이 직접 친서를 써서 김호중 씨에게 초대를 했고 같이 협업을 했다는 거예요. 협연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클래식 쪽에 러브콜도 지금 쇄도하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여기에 클래식 앨범이 이제 칠월에 더해져서 나온다라는 겁니다. 지금 어, 더욱더 제가 봤을 때는 뭐 클래식 쪽, 아, 클래식 쪽을 집중한다라기보다는 김호중 씨의 앞으로 보여주실 만한 아주 다채로운 음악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빛이 나는 사람은 포크송이었잖아요. 네, 김호중 씨의 아, 이번에 클래식 앨범은 정통성악, 아, 발라드 감성이 느껴지는 크로스오버, 팝페라네요. 그리고 라틴 음악까지도 클래식을 기본으로 하지만 정통 성악곡도 있지만 뭔가 다채로운 좀 대중들에게 이 좀 딱딱하고 무겁게 좀 거리감이 있게 보이는 이 클래식을 조금 더 더 가깝게 다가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다. 제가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거듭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브릿지 역할을 하고 있다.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 김호중 씨의 음악, 전 난 클래식에 관심이 없었는데 들어보니까 조금 뭔가 그 깊이를 알 것 같다. 이번에 플라시도 도밍고와 함께 협연을 하는 걸 들어보니까 오케스트라와 같이 협연하는 게 실제로 들으니까 이렇게 감동적일 수 있나 라고 점점 대중들에게 좀 친근하게 가게끔 하는 거죠. 요거는 이제 클래식 입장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런 브릿지 역할이 상당히 필요하거든요. 클래식을 원래부터 좋아하고 사랑하셨던 분들은 이미 좀 귀가 그쪽으로 좀 열려 계시겠지만 다소 생소한 대중들이 다소 좀 어렵고 어, 다소 어려운 대중들이 정말 많아요. 예, 티비에 갑자기 예를 들어서 클래식 음악회가 성악가, 성악가 오페라가 티비에 나온다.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채널 바로 돌리시는 분들 뭐 일, 일 초의 망설임 없이 채널을 바로 돌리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게 그만큼 이제 대중화라는 게 어, 쉬운 일은 아닌데 김호중 씨의 클래식 앨범과 김호중 씨의 클래식 음악회를 들으니까 클래식의 그런 묘미 그리고 클래식을 어떤 건지 충분히 알 것 같다라는 것들을 느낀다는 거죠. 저도 이제 크로스오버를, 저도 클래식을 전공하고 크로스오버를 하는 입장에서 그런 역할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기울였는데 김호중 씨가 다 해주시고 있, 계십니다. 네. 네, 게다가 선배 가수님이신 최백호 선배님, 그냥 대중음악계, 가요계의 큰 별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최백호 선배님과 듀엣곡을 불렀다는 거예요. 클래식 앨범에. 그러니까 영역이 확장이 되죠. 아니 전통 클래식 앨범 아니야? 아니 근데 대중음악 가수가 나온다고? 근데 이런 사례가 꽤 많았습니다. 그죠? 예전에도 성악가 선생님하고 성악가 선생님과 대중음악 가수가 같이 어우러졌던 향수라는 어, 그런 노래도 있고요.
그리고 해외에서는 안드레아 보첼리가 셀린 디온과 같이 한 Prayer라는 그런 노래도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대중음악과 클래, 대중음악과 클래식의 만남, 특히나 파바로티가 그 포문을 제대로 열어줬거든요. 파바로티와 친구들 해가지고 파바로티와 마이클 잭슨, 파바로티와 팝 가수들, 수많은 팝 가수들이 같이 어울려서 냈던 음반과 콘서트. 그래서 클래식, 클래식의 대중화에 크게 기여를 한 분이 바로 파바로티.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트바로티 누가 있다? 김호중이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타이틀곡이 이제 주마등과 약속, 요 두 곡이라고 합니다. 약속이 바로 이루마 씨가 작곡한 곡이군요. 아, 이루마 씨도 그래요. 이루마 씨도 그런 사람입니다. 어, 클래식을 전공하고 세미 클래식, 직접 짓는 뉴에이지 피아노, 뉴에이지 음악을 통해서 빌보드 차트 일 위까지 하신 분인데, 이루마 씨는 지금 현재 가요계에서도 곡을 계속 주고 있어요. 이루마 씨도 장르를 따지지 않습니다. 아, 이 음반 커버는요, 눈을 지그시 감고 있는 김호중 씨와 다채로운 색감과 물감을 휘감는 모습들을 표현했는데, 그렇죠. 더 다채로운 음악을, 파노라마 같은 더 넓은 영역의 음악들을 대중에게 선보이겠다는 그런 다짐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그런 의도가 숨겨져 있었네요. 이번에 네, 이, 네, 이번에 이 음반이 나오, 이번에 이 소식이 나올 때쯤 많은, 수많은 인터뷰들을 하시면서 김호중 씨가 아주 발빠르게, 발빠른 행보들이 이어져 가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플라시도 도밍고 협연에 대한 그 후일담도 이렇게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플라시도 도밍고 선생님이 직접 이렇게 소초를 해주셨는데, 아직 서른이고 앞으로 음악인으로서 어, 길이 끝도 보이지 않을 만큼 천천히 가도 된다라고 이제 조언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음악을 들으면 플라시도 도밍고가, 플라시도 도밍고가 직접 김호중 씨를 옆에서 육성으로 듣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초대를 하면 콘서트를 해보면 진가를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러브콜이 쇄도하지 않을까라고 지난 방송 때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아, 플라시도 도밍고 선생님이 노래를 딱 듣고 나서 You sing opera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너 오페라 해라. 그리고 나서 클래식계에서 플라시도 도밍고뿐만이 아니라 지금 어, 어, 러브콜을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아, 클래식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 많이 무겁고 어렵다는 것을 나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조금 더 신중하게 아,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 임하고 있다라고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에 아주 잘 준비해서 새로운 오페라 레파토리도 선점해서 어, 불러냈죠.
그런 것처럼 진지하게 학구적으로 다가가려고 하니까 클래식계에서도 같이 하자고 하는 것 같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세계적인 오페라의 디브이디에 이 오페라 라이브 영상에 김호중 씨가 주역으로 이렇게 등장하는 날이 조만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도밍고 씨가 러브콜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김호중 씨가 나는 어떤 장르에 국한되지 않은 가수, 어떤 가수가 아니라 그냥 나는 노래하는 가수다라고 불리고 싶다는 거예요. 클래식이냐, 가수, 트로트냐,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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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나는 그냥 말 그대로 노래하는 가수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아, 이렇게 불리고 싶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아, 결과적으로는 앞에 수식어가 필요 없고 말 그대로 그냥 김호중으로서 노래하는 그 사람으로서 이렇게 존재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음, 클래식 정규 이 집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더 넓은 의미의 영역의 파노라마 앨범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좋은 소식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